어? 무슨 노트북이야? 이게 무슨 노트북이지? 무슨 영상을 틀어주려고 이렇게 노트북을 가지고 왔어요. 어색해. 내가 옛날에 그 10년 전쯤에 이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는 진짜 떨리고 뿌듯하기도 하고 진짜 국세공무원으로서 어떤 큰 뜻을 한번 해보려고 했던 게 기억이 난다. 나네요. 아, 여기는 제주도 교육원이네. 나 때는 수원교육원에서 받았거든. 저는 수원교육원을 두 번을 갔다 왔거든요. 2005년도에 9급 공채로 한 번, 그리고 7급으로 두 번째 갔었는데, 이제 2005년도에는 자유시간도 많았고 2008년도에 딱 들어가니까 약간 교육 중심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런데 입교식 첫날에 다들 뭐가 그리 급한지 책부터 펼쳐들었습니다.
2008년도에 들어왔을 때는 공부 되게 많이 했어요. 물론 이제 부가세법이나 소득세법 같은 그런 세법 교육도 있고, 공무원이 갖춰져야 할 청렴 교육이나 함양 교육 같은 것도 있었어요. 양도소득세가 가장 어려웠고요. 법인세가 제일 비중이 컸고, 그 다음에 소득세, 부가세 이런 순으로 나갔던 걸로 기억이 돼요. 네, 다 이렇게 자리가 있거든요. 1번부터 뭐 30번까지. 그런데 그 자리가 없으면은 이제 인원 체크를 하거든요. 교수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출석이 없으면은 감점되고, 그러면은 감점이 많아지면 임용이 좀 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세무서에 갈 수도 없기도 해요. 2주마다 그 클래스가 있거든요. 그 과정이 있어요. 그 클래스가 끝나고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시험을 봐요. 그 시험 전 주말에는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죠. 저도 뭐 독서실 같은 데서 새벽 한두 시까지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이 되고, 선배로서 얘기하자면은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교육 과정이 끝난 다음에 바로 세무서로 배치를 받거든요. 공부할 시간이 많을 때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입교식 첫날의 공식 일과가 끝나고 생활관으로 돌아온 신규 임용 후보자들.
깜짝 놀랐어요. 05년도에는 없었는데 08년도에는 있었거든요. 갑자기 점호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점호 시간 전에 이제 청소도 하고, 군대같이 진짜 청소하고, 여기 영상에서도 봤지만 뭐 인원 체크도 하고. 근데 여기는 몇 명 자는지는 모르는데 우리는 3명 잤거든요. 수원교육원이 조금 열악해가지고 침대가 2개가 있어요.
한 명은 그 침대와 침대 사이에 낙부락부라고 해가지고 동기들 중에 이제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침대를 사용하고, 그다음 나이 좀 어린 분들이 이제 거의 가운데를 사용하는데 좀 바꿔줄 때도 있었어요. 그땐 고마웠죠. 가운데였거든요. <laughs> 6시 반인가 7시쯤에 기상 나팔이 울려요. 자다가 갑자기 뛰어나와야 돼요. 운동장으로. 그래가지고 두 바퀴, 세 바퀴 돌아요. 그러면 정신이 바짝 나죠. 금요일 날 저녁부터 일요일 오후까지는 외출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세무직 공무원은 전문직이에요. 납세자들을 설득하고 이해시키려면은 저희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어느 세무서에서 힘들게 살고 있겠죠, 뭐. 이 영상을 보니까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것들이 마스크가 없는 모습들이에요. 보니까 예전에 19년도에는 15주였는데 지금은 12주로 바뀌었다고 하고, 코로나19 때문에 8주 재택 온라인 교육을 실시하고 4주는 제주도에서 집합교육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한 30년이나 40년 된 팀장님들이나 아니면 오래 되신 선배님들이 보시면 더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됐어?